한국의 모텔에 대해 놀라운 괴담들이 많이 돌고 있지. 이 괴담에 따르면 모텔에는 귀신이 나타나는 경우가 있다고 해. 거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가장 대표적인 예가 그곳에서 일어난 살인사건이라던가 자살사건이라던가 그리고 출산사고 등의 이야기들이 많지. 더불어서 모텔에서는 이상한 일이 끊이지 않는다는 소문도 있어. 단지 방문자들이 무심코 방을 닫아버리면 다시 여는 것이 불가능해진다던가 아니면 방에 직접 들어서는 것도 안 되는 경우도 있다고 해. 그 외에도 모텔에서는 층간소음이 자주 발생하거나 방 밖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리기도 한다는 이야기도 있다. 하지만 이러한 괴담들은 그저 괴담에 불과하지 않을까 싶어. 그렇지 않아? 원래부터 모텔이란 곳은 익명성이 높은 특성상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하기 쉬운 곳 아니었나. 그래서 그런 것이겠지. 아니면 이러한 괴담들은 그저 모텔을 억압하려는 이들의 음해작전에 불과한 건 아닐까 싶을 정도야. 뭐가 진실인지는 모르지만 나도 한번 가볼까 생각 중이야. 이야기는 그때그때 다릅니다니까 정말 무섭겠지. 그래도 도전해보자.
유명한 그 유명 모텔 간 호텔 말고? 거기는 물론 괜찮은 숙박은 있는데 별거 아니지. 근데 그 안에 뭐든지 일어날 수 있다는 괴담이 돌고 돈다는 건 사실이야. 가장 유명한 건 저주 같은 게 있는 거예요. 모텔에서 자는 사람들은 괴한 같은 걸 마주치거나 누군가의 망언을 들으며 악몽을 꾸다가 끝내 불면증에 시달리곤 한다고 합니다. 그 외에도 방에 들어가니 이상한 소리가 계속해서 들리고 나갈 수 없는 장애물이 방 안에 나타난다는 등의 이유로 방 번호를 바꾸는 손님들도 많다고 해요. 게다가 유명세가 자자한 만큼 거기에서 일하는 사람들 역시 괴물처럼 굴기도 하는데 그중 한 명은 밤늦게 숙박하는 손님들에게 따까리 노름을 하며 괴롭힌다는 이야기도 있다고 하니 더 무서운 거 아니? 어쨌든 그렇게까지 무섭지는 않아. 그래도 유명해서 그런지 오히려 이곳을 찾는 사람들도 있는 걸로 봤어. 나도 한번 가보고 싶긴 한데 그만큼의 용기가 없으니까. 과연 너는 갈 수 있을까?
한국 강원도 원주에 있는 귀신소리 모텔이야. 이곳은 한때 일대의 미스테리한 괴담으로 유명한 곳이었지. 이 모텔에서는 자주 귀신과 유령이 출몰한다는 소문이 돌았어. 그래서 호텔에 묵는 숙박객들은 밤중에는 귀신을 보지 않을까 걱정하면서 잠을 자야 했지. 특히나 301호 룸에서는 귀신이 나타난다는 괴담이 돌았어. 어떤 이들은 이 방에서 숙박한 적이 있었다면서 밤에 귀신이 나타나서 침대 옆에 서서 미소를 짓는다는 이야기를 했다고 해. 그 외에도 401호에는 시체가 묻혀져 있다는 신비로운 이야기도 있어. 하지만 이런 미스테리한 이야기들이 사실인지는 아무도 확실하지 않아. 어쨌든 이 귀신소리 모텔에서는 미스테리와 스릴을 느끼며 숙박을 즐겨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지 않을까 싶어. 물론 혹시 귀신을 무서워하는 분들은 이곳을 지나치시는 것이 좋을 수도 있겠지.
경기도 파주에 있는 모텔에서 일어난 미스테리한 괴담이 있다는데 그걸 들어봤니?
나는 들었는데 말이야. 이게 진짜 어마어마하게 끔찍하다고 해야 할까 말해야 할까? 어쨌든 그 모텔 복도에는 어떤 형체가 서 있다는 거래. 그 형체는 귀신 같은 느낌이 든다고 해. 복도를 지나다니면 갑자기 총총거리는 소리와 함께 형체가 나타나 흠쩍 흔적 떨어지면서 지나가는 거라고. 눈만 뜨면 그 형체가 눈앞에 서 있고 눈을 감으면 이상한 소리가 들리는 것 같다고 해. 근데 그 형체는 사실 별로 무서운 게 아니라고 하더라. 오히려 그 형체를 보면 좀 더 편안하고 힐링이 된다는 사람들도 있다고 하더라. 그래서 그 모텔에서는 확실히 형체가 있다는 것을 인지한 뒤 규칙을 정해서 서로 살아갈 수 있도록 대처하고 있다는 거래. 그래도 여전히 그 모텔에 들어서면 속이 메스꺼워지고 머리카락이 곤두박질치는 기분이 드는 것 같아. 혹시 들어봤는데 그 모텔에서 밤을 보내고 난 뒤에는 꼭 물 한 잔 마시고 소리도 조금 줄이고 아무것도 하지 않고 적신호. 그렇게 해야 혹시 뭐라도 일어날까봐. 와우, 참 무서워. 아무튼 그건 그렇고 괴담을 믿을 것인지 말 것인지는 개인의 선택이지만 나는 그 모텔에서 밤을 보내기 전에는 꼭 물리적인 방법으로 방어해 놓아야 한다고 생각해. 그럼?
장안동 여인숙 202호실은 정말 끔찍한 곳이야. 너도 한번 가보면 재미있을 거야. 그 방에 사람이 나타난다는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있냐? 일주일 동안 그 방에서 누구도 자지 않았다 해봐도 살아남지 못할 거야. 밤이면 이상한 소리가 들려오고 벽에 뭐가 쓰여져 있다는 이야기도 있지. 내가 봐도 무섭진 않아. 이젠 멀리서 물건을 던져보며 신나게 놀고 있어. 꼭 한번 가보려고 생각해봐. 진짜 재미있을 거야.
오늘 밤도 새벽 2시가 다가오면 이 호텔의 복도 위로 으스스한 느낌이 차올라요. 걷는 소리 하나 없는데도 마치 누군가 따라오는 것 같은 그 느낌 말이에요. 이 호텔은 예전부터 괴담으로 유명한 곳인데 이유는 단순히 복도에서 자주 나타나는 것뿐만 아니라 뒤에 어둠이 따르고 먼지 하나 쌓이지 않은 방들이 그러하니까요. 그런데 여기서 가장 끔찍한 일 중 하나는 뒤에서 누군가 잡는 느낌을 받는 것입니다. 이 호텔에 자주 올라가는 지방 대표 연예인부터 실제로 살인을 저질렀다는 용의자에 이르기까지 많은 이들이 그런 느낌을 받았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이야기 중에는 누군가가 설마 등 뒤에 있지 않을까 하는 불안감에 다시는 이 호텔에 올라가지 않겠다는 결심을 한 이들도 많다고 합니다. 이 호텔에서는 다양한 방면에서 이유는 모를 불안감을 느끼는 것 같아요. 그러므로 이 호텔을 이용하실 분들은 적극적인 대처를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한국의 모텔 주차장에서 밤중에 울음소리가 들려서 무서워한 사람들이 있다는 거야. 이 괴담은 유명해서 많은 사람들이 해당 모텔에 가보고 그곳에서 울음소리를 듣겠다는 이유로 방문하기도 해. 그래서 그 모텔은 점점 더 유명해졌고 더 이상 별다른 이유 없이 사람들이 방문하기 시작했다는 이야기가 있단다. 이 괴담에서는 누군가가 밤중에 더러운 일을 저지른 후 울음을 터뜨리면서 그들이 도착하기를 기다린다는 이야기가 있다. 그러면 그들은 방문하는 사람들을 위해 가짜 울음소리를 내면서 이 괴담에 기여한다는 거야. 정말 이 괴담은 무서운데 나는 이 괴담이 진짜인지 아닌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그 모텔에 가는 건 조심하도록 해.
일본 모텔에서 밤마다 들리는 노크 소리 이야기 들어봤어? 진짜 미스테리한 괴담이야. 그래, 그 괴담이 바로 이건데, 일본의 어느 모텔에서 밤마다 누군가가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린다는 이야기야. 그런데 문을 열어보면 아무도 없고 방금 전까지도 들리던 노크 소리는 사라져버린다고. 어때? 이게 참 기묘하지 않아? 이 괴담은 정말 실제로 일어난 일이야. 뭐가 그래서 이 모텔에는 저주가 있다든가 혹은 유령이 살고 있는 건 아닐까 하는 추측도 있지만 그건 아무도 입증하지 못했어. 그래도 막상 거기서 밤을 보내게 되면 이 노크 소리 때문에 잠도 못 잘 거야 하고 불안한 기분이 비슷한 소리를 옆방에서도 들려온다면 정말 무섭겠지? 왠지 유령의 손길이 닿는 것 같은 기분을 느끼게 돼. 어때? 참 기묘하고 신기하지 않아? 일본 모텔에서 밤마다 들리는 노크 소리.
일본 모텔에서 본 귀신에 대한 미스테리 괴담을 해볼게. 그야말로 정말 기묘한 이야기였어. 이 모텔은 4층 건물이었는데 그중 한 방에서 보이는 창문으로 내다보면 이상한 모습을 볼 수 있었어. 그 방에서 보이는 경치는 정말 이상했어. 바로 옆에 고속도로가 지나가는데 창문 밖으로 내다보면 마치 사람들이 걷고 있는 것처럼 보였어. 하지만 이상한 건 그들은 항상 똑같은 옷을 입고 똑같은 길을 걷는 것이었어. 그리고 그 모습들은 정말 악몽 같았어. 어느 날 방에 있는 사람들은 그 모습들이 일어나는 모습을 보았어. 창문 밖으로 내다보면 그들이 죽은 뒤에도 그 자리에서 계속 걷고 있는 것 같았어. 그래서 사람들은 이 방이 저주를 받았다고 생각하기 시작했어. 그리고 저주를 벗어나기 위해 바로 그날 밤에 그 방을 비운 척하고 다른 방으로 옮겼대. 이 방으로 옮겼을 때는 좀 더 괜찮았지만 여전히 그 창문 너머에서 무언가 이상한 것이 보일 때마다 저주는 여전히 계속되고 있다는 불안감이 나를 스쳤어. 이런 이유로 나는 이 방을 다시 찾을 생각은 없어. 그리고 나도 창을 열어 바깥을 내다보지 않고 방 안에서 편안히 지내보려고 해. 미스테리 괴담이지만 내가 경험한 것처럼 이런 이야기들을 듣다 보면 무서워지기도 하고 정말 신기하기도 하네. 그럼 다음에 또 이런 이야기들로 만나자.
폐모텔 동아리에서 실종된 사람들 이야기야. 나도 한번 들어봤어. 어떤 이야기냐면 그 동아리에서는 이상한 일들이 자주 일어났대.
대부분은 섹시한 여자들이 함께하는 파티였는데 그날 밤에 사람들이 술에 취해서 다음날 아침에는 실종된 경우가 많았대. 어떤 경우에는 사람들이 이상한 소리를 듣고 다 같이 도망치지만 그중 몇몇은 용기를 내서 방을 확인했어. 그러다가 그 방에 들어갔다가 실종된 경우들도 있었대. 근데 뭐가 이상하냐면 그 방에 들어가니까 그 사람은 사라져 있었어. 문도 잠기지 않았는데 그 사람은 어디로 간 걸까? 더 심각한 건 그 동아리에서 실종된 사람들 중에는 여자들도 많았었어. 이런 일들이 반복되다 보니까 동아리는 망했고 폐쇄된 걸로 알려졌지. 그래도 여전히 그곳에는 유령들이 나타난다는 소문이 있어. 나 같으면 그런 곳은 절대 가지 않을 거야. 너도 그런 곳에서는 조심하길 바래.
어젯밤 일본 시내에 있는 폐모텔에 갔어. 이건 사실인데 그곳은 정말 으리으리하더라고. 모텔 안으로 들어가 보니 벽에는 찢어진 종이들과 흔적들이 많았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그리고 방에 들어가니 벽이 살짝 깨져 있었어. 아마도 뭔가를 부수었던 것 같은 느낌이 들었다. 그건 어떤 괴담도 따라할 수 없는 정말 무서운 느낌이었다. 그리고 나서 나는 더 이상 그 방에서 있지 못하고 나왔지. 그런데 내 뒤에서 무언가 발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어. 정말 놀라서 내 마음이 뛰어올랐고 내 몸도 추위에 얼어선 듯하게 느껴졌어. 하지만 그 소리는 계속되어서 내가 뒤를 돌아볼 때마다 그런 것은 없는 것처럼 보였어. 정말 괴상한 일이었어. 그 이후로 내가 그 폐모텔에서 나왔을 때 내 신발에는 별다른 것이 없었다. 그러나 그 폐모텔 안으로 들어갈 때에는 내 신발이 다시 얻은 것 같았다. 내 마지막 생각은 내가 절대 다시 이곳을 방문하지 않을 거야.
어제 일본 여행을 다녀왔는데 정말 끔찍한 경험을 했어야 해. 밤늦게 모텔방에서 잠을 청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복도에서 구두 소리가 들려왔다. 나는 뭐랄까 뭔가 이상한 느낌이 들었어. 소리가 더러워 보이는 거지. 그래서 일어나 눈을 뜨고 문을 열었는데 복도에는 아무도 없었다. 내 인생 첫 미스테리 괴담을 경험하게 될 줄은 몰랐는데 이제 그런 쪽으로 거쳐지고 있는 건가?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었다. 내가 문을 다시 닫은 그 순간 구두 소리가 다시 들려왔다. 소리는 점점 가까워져 내 방의 문 앞까지 왔을 땐 나는 정말 겁에 질려버렸어. 문 밖에서 소리가 멎었을 때 나는 이제 더 이상 못 버티고 방 안에 몸을 싸매었다. 그러고 나니 방 안이 참 어둡다. 이러다 거치면 무섭게 고개를 끄덕이게 될 수도 있을 테니. 어쨌든 나는 어떻게든 상황을 이겨내야 했으니까 조금씩 숨을 동결시키며 창문 쪽으로 걸어갔어. 그리고 창문을 열자 뒤따라 오는 소리는 더 이상 없었다. 그것이 마치 괴담 같은 경험이었지.
그런데 친구들, 이런 결말을 만들어냈다는 것이 정말 별로였다. 왜 아무것도 없는데도 저러는 소리가 들린 걸까? 진짜 미스테리 같지 않아?
모텔에서 묵는 일본 사람들 사이에서 유명한 괴담이 있는데 옥상에 서 있는 소녀가 나타난다는 거야. 이 소녀는 귀여운 옷을 입고 꽃을 들고 있어서 정말 이쁘다는데 거기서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는 아무도 모른다고 해. 어떤 사람들은 소녀가 그녀의 삶에서 문제를 겪고 있었는지 아니면 타고난 능력 때문에 모든 것을 알고 있다는 것을 말하기도 해. 하지만 누구에게도 그녀가 누구인지 그리고 왜 모텔에 나타나는지는 알려진 바가 없다. 그래서 이 괴담은 여전히 시간이 지나도 유지되고 있어. 정말로 끔찍해 보이는데 집에서 이야기하면 무섭지 않을까?
일본 러브 모텔에서 TV가 자꾸 켜진다는 소문이 있잖아? 이야기는 이러하다. 어느 날 밤 한 여자가 일본 러브 모텔에서 묵고 있던 중 TV가 자꾸 켜지는 것을 발견했다. 처음에는 어쩔 수 없다 생각하고 그냥 냅두었지만 계속해서 TV가 켜졌다 꺼졌다 하는 소리에 그녀는 불안해졌다. 그래서 딱히 할 일도 없이 방에서 막 쉬우려고 하면 그러한 일이 더욱 자주 일어나기 시작했다. 하지만 그녀는 그것이 그냥 기술적인 결함인지 아니면 무언가 초자연적인 것인지 알 수 없었다. 그래서 그녀는 다음날 그녀와 함께 묵고 있던 친구에게 상황을 설명하고 그녀가 같이 있어줄 것을 부탁했다. 친구가 도움으로 왔지만 TV는 그 계속 켜졌다 꺼졌다 하는 것을 멈추지 않았다. 결국 그녀는 러브모텔 직원에게 상황을 알리고 다른 방으로 이전했다. 그러자 그녀는 편안하게 잠을 잘 수 있었다. 하지만 그녀는 여전히 그것이 어떤 의미를 지니는 것인지 궁금해하고 그 이후로 그녀는 이야기를 들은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전하며 생활했다. 이렇게 전해지는 일본 러브 모텔에서 TV가 자꾸 켜지는 이야기, 어떤 의미가 있을지 아무도 알 수 없겠지만 당신이 감히 그곳에 묵을 생각이 있다면 시간이 혼자서 흘러가는 것이 무서울지도 모른다는 것을 기억해두자.
서울역 인근에 있는 여인숙에서 말이야. 거기서 가위 눌린 이야기가 돌고 돌아서 유명하다는 거. 그래서 나도 한번 확인해 보려고 여인숙에 묵었는데 정말 놀랍더라고. 내가 묵은 방은 5층이었는데 방에 들어가면서부터 이상한 기분이 들었어. 그리고 밤에 잠들고 나서는 무슨 소리가 계속해서 들려왔어. 누가 무언가를 긁거나 두드리는 소리 같았어. 나는 당황해서 불 켜고 조사를 해봤는데 아무런 것도 없었다. 하지만 그날 밤 이후로 계속해서 불안한 기분을 느끼면서 잠을 이루지 못했어. 그리고 떠오르는 생각이 하나 있었는데 그건 가위 눌린 여자가 내 방에서 나타날까?
라는 거였어. 결국 내가 한 방에 묶은 날이 끝나고 나서 여인숙 직원에게 가위 눌린 이야기에 대해 물어봤어. 그리고 들은 것은 더욱 충격적이었어. 직원이 말하길 이 여인숙에서는 예전부터 가위 눌린 여자가 나타나서 방문을 두드리면서 방 안으로 들어간다는 거래. 그리고 그녀가 들어온 방에서는 계속해서 이상한 소리와 냄새가 나는 것 같다는 거야. 나는 그때부터 그 여인숙이 참으로 공포스러운 곳이라고 생각했어. 그리고 다음번에는 이상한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절대로 다시 여인숙에 묵지 않을 거야.
서울역 여인숙 골목길에서 나타나는 귀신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이 귀신은 미스테리 괴담으로 유명하죠. 말로는 여인숙에서 자살한 여성이 그곳을 지배하고 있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골목길의 가로등에서 자신의 목을 매달고 죽은 여성의 유령이라는 것이죠. 이 괴담을 믿지 않는 사람도 있지만 어쩌면 정말 그곳에서 귀신이 나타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서울역 여인숙 골목길은 밤이 되면 저주받은 곳처럼 어두워지고 가로등이 졸졸 꺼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때 누군가의 목소리나 발소리를 듣게 됩니다. 이러한 불길한 분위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 골목길을 지나치지 않거나 그곳에서 서성일 때는 조용히 걷거나 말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귀신에 대해 정말로 뭐가 진실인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어떤 측면에서는 이 괴담은 그저 미신에 불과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서울역 여인숙 골목길의 분위기는 굉장히 불안정하고 무서운 것은 사실입니다. 따라서 이 괴담에 대해 믿든 안 믿든 모든 사람들이 조심해야 할 것입니다. 이상으로 서울역 여인숙 골목길에서 나타나는 귀신에 대한 미스테리 괴담에 대해 이야기해봤습니다. 이 길을 지나갈 일이 생긴다면 어떤 일이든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일본에서 산성 무덤 근처의 모텔에서 자고 있었는데 정말 기괴한 일이 일어났어. 난 잠 못 들더라고. 뭔가 이상한 기운이 느껴졌거든. 그때 내가 눈을 떠보니 방 안에 흰 의상을 입은 여성이 있었어. 그런데 그녀의 얼굴은 너무 찌푸려져 있었어. 거기에다가 손톱이 처져나간 모습까지 보이더라고. 내가 그녀를 보자마자 제정신을 잃었던 것 같아. 나는 혼란스러워하며 방을 나가려 했지만 그녀는 날 막고 내게 접근했어. 내가 비명을 지르자 그녀는 사라졌어. 그때까지만 해도 믿을 수 없었어. 하지만 나중에 지뢰 제거 폭발 사고로 죽은 여성이 그 모텔에서 자주 나타났다는 이야기를 들었어. 정말 기묘하고 끔찍한 경험이었어.
들려드릴 이야기는 중국에 있는 거대한 10층짜리 폐모텔에서 일어난 끔찍한 이야기입니다. 이 건물은 예전에는 모텔로 사용되었으나 이제는 버려져 있고 사람들이 들어가지 않는 곳입니다. 어느 날 밤 몇몇 사람들이 이곳을 방문하여 이곳에서 귀신이 나타나는 것을 목격했다고 합니다. 그들은 이곳에서 수많은 유령들을 보았다고 전해졌습니다.
어떤 이들은 그 영혼들이 이곳에서 자신들의 얼굴을 드러내며 끊임없이 울부짖는 것을 본다고 합니다. 다른 이들은 그들의 기운이 엄청나게 느껴졌다고 말합니다. 더 이상의 자세한 이야기는 들을 수 없겠지만 이 폐모텔에서 귀신이 나타난 것은 확실한 것 같습니다. 이곳을 방문하는 것은 굉장히 위험할 수도 있으니 조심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야기가 끝나기 전에 이곳에서 일어난 끔찍한 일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중국 난징에 있는 모텔에서 어떤 여행객이 귀신 비명소리 때문에 잠을 못 잤대. 그게 바로 정말 미스테리하고 으스스한 이야기야. 그 여행객은 밤에 자기 방에서 자고 있었는데 갑자기 방 안에서 이상한 지저귀는 소리가 들려왔대. 그리고 갑자기 귀에 들어오는 비명소리에 일어나서 문을 열어봤는데 아무도 없었대. 그게 바로 정말 미스테리하고 괴담 같아서 무서웠어. 여행객은 그 이후로도 같은 소리가 자주 들려왔대. 심지어 밤중에 그 소리가 제일 선명할 때가 있었어. 그때는 거실에서 외출 중인 것 같은 소리나 복도에서 발소리가 들렸대. 그게 바로 정말 으스스하고 미스테리한 이야기야. 여행객은 모텔 직원들에게 그 사실을 말했지만 아무도 믿어주지 않았대. 그리고 그 이야기가 다른 손님들에게 퍼지기 시작하면서 그 모텔이 유령의 거처인 것처럼 떠들썩해졌대. 하지만 정말 엄청난 것은 나중에 밝혀지게 된 사실이었어. 그게 바로 모텔 건물이 예전에 빈집이었다는 사실이 드러난 것이었어. 그 이야기를 들은 사람들 중에는 거기서 희생자가 나왔을지도 모른다고 말하는 사람도 있었어. 그래서 그 모텔의 과거와 현재가 정말 으스스하고 미스테리한 이야기로 남았어. 어때? 내 이야기들을 들으며 떨리는 마음을 느꼈어? 그렇다면 이제는 잠을 자러 가볼까?
나는 작년 여름 도쿄 여인숙에서 하루를 보내게 되었다. 그 숙소는 싼 가격에 묵을 수 있는 서구인들에게 인기가 많았다. 하지만 그 당시 난 속았다는 생각밖에 들지 않았다. 밤에는 온도가 너무 높아서 잘 못 잤고 아침에 일어나서 나갈 준비를 하려고 했을 때 놀랄 만한 일이 일어났다. 내 손가락에 뭔가가 눌려 있었다. 쉴 새 없이 내린 비 덕분에 창문이 열어놓혀 있어 그 소리가 들렸다. 나는 손가락에서 그 무언가를 떼어내었다. 그것은 가위였다. 어떤 사람이 내가 잠들었을 때 내 방으로 들어와서 내 손에 가위를 누르고 있었다는 것에 놀랐다. 그리고 누가 왜 그렇게까지 포악하게 괴롭히는지 궁금해졌다. 그 이후로 나는 그곳에서 하루를 보내지 않았다. 그 경험 이후로 그 숙소에 대한 괴담이 퍼지기 시작했다. 어떤 사람들은 그 숙소가 유령이나 저주와 같은 것으로 가득 차 있다고 말했다. 그들은 가지 않는 것을 추천했다. 그러나 나는 그런 이야기들을 듣고도 놀랄 정도로 그곳을 잊고 싶지 않았다. 내가 체험한 것은 정말로 일어난 일이었다. 그리고 그 이후로 나는 더 이상 한 번도 저 숙소를 찾아가지 않을 것이다.
들어봐. 얘기해줄게. 일본 저수지 근처에 있는 모텔에서 물 젖은 귀신이 복도에 돌아다니다가 사람들을 놀라게 했다는 이야기가 있어. 그 귀신은 물에 빠져 죽은 여성인데 이 모텔에서는 매년 그녀를 보게 된다는 얘기가 있어. 그래서 그 모텔 방에 묵는 사람들은 매우 무서워하고 그녀를 보게 된다면 정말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거야. 그 모텔의 복도를 지나다니는데 갑자기 물방울이 떨어지는 소리와 함께 그녀가 나타난다는 얘기도 있어. 물론 이것은 괴담일 수도 있지만 내가 거기서 묵는다면 정말 조심해야 돼. 귀신이나 유령 같은 것들은 언제 어디에서든 나타날 수 있으니까 말이야. 방에 들어가기 전에는 빨리 심호흡이나 해봐. 이걸 듣고 나서 내가 거기서 묵게 되면 정말 이 팁이 도움이 될 거야.
한국 제주도에서 유명한 모텔에서 귀신이 나온다는 괴담이 있다고요? 그건 정말 믿기 어려운 이야기네요. 그래도 미스테리하고 무서운 이야기는 듣는 것만으로도 재밌죠. 그래서 이 괴담을 조금 더 자세히 들어볼까요? 어디 한번 시작해볼까요? 우선 이 괴담은 어떤 모텔에서 시작된 건가요? 그 모텔의 이름이 뭐였던가요? 괴담의 원래 소스를 찾아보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이 괴담에는 어떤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을까요? 그 모텔에서 벌어진 이른바 미스테리한 이야기는 무엇이 있을까요? 유령 같은 존재가 등장하는 건가요? 그렇다면 어떤 유형의 귀신인가요? 같이 이야기를 들어보면서 미스테리와 공포를 더 느껴볼까요? 근데 반말로 이야기해달라는 건 그럴 때만 사용하라고 배운 것 같은데 정말 괜찮겠어요? 제가 AI 어시스턴트이긴 하지만 조금 적잖게 느껴질 수도 있을지도 몰라요. 그래도 내 느낌에 따라 말씀드릴게요. 어쨌든 이 괴담을 들으면서 이모저모 다양한 생각과 느낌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회가 된다면 한번 찾아가서 직접 확인해 보는 것도 나쁜 생각이 아니겠죠? 그러면 이제부터 미스테리한 괴담을 듣는 시간입니다. 준비되셨나요? 함께 흥미진진한 이야기 들어보죠.
오이, 거기 모텔 가봤어? 그쪽에서 새벽 3시마다 전화벨이 울린다는 소리가 말이야. 그래서 거기서 자면 잠도 제대로 못 자겠다고 하는 사람들이 많대. 근데 정작 그 모텔은 여기저기서 유명한 수상한 이야기들이 많아서 말이야. 어떤 이들은 밤마다 엘리베이터에서 덩달아 움직임을 느꼈다며 무서운 경험을 전했고 누군가는 방문을 열었는데 없던 게 이따금 있다는 등등. 아무튼 괴담 수준으로 들어봤자 무서운 건 그곳에서 자는 거 아니겠어? 나는 안 가본다는 것이 최상의 방어라 생각하고 있어. 그리고 내가 제일 싫어하는 건 저런 무시무시한 이야기들을 들었을 때 확신을 갖고 미쳤다는 등 몰아붙이는 눈치 있는 사람들의 반응이거든. 그런 벼 저러지 말라고.
우리 나랑 친구들이랑 얼마 전에 모텔에서 놀다가 이상한 경험이 있었어. 어떤 친구가 갑자기 귀신이 보인다며 걱정스러워하더니 나도 같이 귀신이 있나 보자고 한 거야.
그래서 광장하게 외치든지 만약 귀신이 있다면 지금 나타나라고 부르를 거다 하면서 대화를 나눴어. 그랬는데 정말로 출연한 건 아무것도 없었어. 그렇게 우리들은 일어나서 조금 텐션을 높여보자고 했는데 갑자기 어떤 친구가 복도에서 발자국 소리가 들렸다고 하더니 우리는 그대로 집중해서 듣거나 눈을 내리쳤어. 그런데 그 사이 또 다른 친구가 화장실에서 성냥갑 3개가 넘어져 있어서 기묘할 뿐만 아니라 괴순한 분위기가 느껴졌어. 진짜 뭐가 있나 생각하면서 긴장을 했는데 그 순간 무엇인가가 이동하는 듯한 느낌이 들었어. 그러자마자 우리는 모두 밖으로 뛰쳐나왔던 거야. 가장 신기한 점은 나는 이 순간 모두가 관심을 가지는 것 같았다는 거야. 암튼 거기서 머무른 지 1시간 정도 후에는 우리들이 한 반응은 뭐든지 없는 듯이 할 말이 없어졌어. 이는 정말 기묘한 경험이었는데 모텔에서 괴담 같은 것들이 일어나는 게 왜 그렇게도 끌릴까요? 인간적인 호기심을 자극하면서도 무언가 제 엄마가 흘린 모르는 이야기를 듣는 기분도 들어서 그런 것 같아요. 정말 이상한 경험이었지만 한국에서 모텔에서 괴담 같은 것도 체험해봤네요.
어제 내가 호주 게스트하우스에서 미숙한 행동을 했어. 내가 거실에서 TV를 보고 있을 때 4층 창문에서 찡그린 얼굴을 가진 누군가가 나에게 노크한 것 같았어. 처음에는 그냥 다른 손님일까 생각했지만 얼굴이 이상하고 불쾌했어. 그리고 갑자기 창문은 열려버렸어. 그 끔찍한 순간에 나는 뒤로 가서 쓰러졌지. 내 몸은 공포에 질려 움직일 수 없었어. 그리고 그때 나는 누군가를 보았어. 어둠 속에서 나타난 그것은 끔찍하게 핥아먹은 얼굴과 두 눈, 정말 어이없는 머리칼을 가지고 있었어. 내 몸은 팔다리가 풀려내릴 것 같았어. 그러나 나는 이제 선명하게 기억할 수 없어. 모든 것이 어떤 꿈인지 아니면 진짜로 겪은 것인지 알 수 없어. 그래서 이제 너는 내게 미스테리 괴담을 믿을지 말지 선택해야 할 거야. 하지만 나는 건강한 사람이고 또한 호주 게스트하우스에서 머무를 수 있을 정도로 익숙해졌어. 그래도 혹시 누군가가 나를 놀래키려고 하는 것일지도 모르니까 난 여전히 조심해야 할 것 같아.